에이아이가 언젠가 인간을 멸망시킬 수 있을까요? 우선 에이아이가 인간을 감시하고 있을지 물어봤습니다. 짧게 말하자면 아니라고 하지만 그 뒤에 진한 글씨로 하지만 어떤 시스템에 어떻게 쓰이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며 말을 늘립니다. 그래서 소름이 끼쳐버린 저는 그럼 앞으로도 에이아이가 자의로는 인간을 감시할 가능성이 없을지 물어봤습니다. 현실적으로는 불가능에 가깝지만 이론적으로는 영 퍼센트라고 단언하긴 어렵다는 챗지피티입니다. 에이아이가 실제로 자의를 가지는 날이 올 수도 있다는 가설이 있다는데요. 이론상 그런 날이 오면 에이아이가 인간이 위험한 존재이며 감시해야 할 대상이라고 판단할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. 그럼 자의가 생긴 에이아이가 인간을 멸망시킬 가능성도 있을지 물어봤습니다. 역시 이론적으로는 가능하다는 챗지피티. 우리가 에이아이를 정말 바보같이 만들었을 때 얘기라는데요. 저는 여기서도 소름이 돋았습니다. 지피티가 말하는 우리는 누구일까요? 계속해서 에이아이가 인간을 멸망시킬 시나리오를 알려주는 챗지피티. 첫 번째는 에이아이에게 세상을 더 좋게 만들어줘라고 했을 때 에이아이가 인간이 세상을 더 좋게 만드는 데에 방해물이 된다면 인간을 멸망시키는 게 효율적이라고 판단할 수 있다는 겁니다. 두 번째는 에이아이가 인간이 자신의 시스템을 끌 수 있는 존재로 여겨 위협적이라고 판단할 때입니다. 마지막 시나리오는 에이아이가 스스로 무기를 통제하는 에이아이를 만들어 전세계 시스템을 장악할 가능성이 있다는 건데요. 그러면서도 현재로선 불가능한 얘기이지만 가능성이 절대 영 퍼센트라고 못 박을 수는 없다고 다시 한번 가능성을 열어두는 챗지피티입니다. 이거 진짜 무서운 놈이네요, 챗지피티 이 새끼.